못 걸은 지 5,000보 이상 걷잖아요.
아, 그쵸. 출근해서요.
네, 어제 근데 1,800보 그렇더라고요.
네. 여행 가서
셀프 카메라예요.
야매 가이드가 되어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아마도 후궁들이 살았던, 한 칸씩 살았던 곳일 것 같아요.
진짠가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그랬거든요. 자, 이제 햇빛으로 나와. 여기는 이제 후원.
아,
여기는 이제 위에를 보면서 살았던 거죠. 새가 있네.
이렇게 하늘이 참 예쁘네요. 아, 냄새가 너무 심해요. 어떡하죠? 아!
문화의 일부입니다.
문화라고요, 이게요? 이건 암모니아 냄새인데요.
Over.
Water works.
여기는 물탱크였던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물이 귀한 나라이기 때문에 왕족들은 물을 펑펑 쓰고 다니는데 왕족이 아닌 사람은 펑펑 못 썼거든요.
네. 그쵸.
약간
음? 그?
하얀색은 페인트 칠한 거네요. <laughs> 밑에 거는 테라코타. <laughs> 네. 네.
대리석 아니에요?
이게 위에서 내려다 보잖아요.
응? 네?
그러면은 딱 또 여기 다 맞춰놨어요. 정사각형 안에 4분의 1씩.
이렇게
네.
되게 잘 아시네요.
지금도 경작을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저희가 낸 돈으로 문화유산을 아주 귀하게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좋네요. 사진을 찍고 계십니다.
저희도 수많은 사람들이 사진 찍게 피해달라 그랬는데 기다려줄 수 있죠.
그쵸?
네.
저희는 더 했죠. 근데 나가는 문은 어디죠?
사람들이 늘 뜻대로 되진 않지만 제 생각엔 여긴 것 같아요.
그러네요. 뭔가 저희가 아까 들어왔던 그 요새의 성벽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반지의 제왕 말이죠.
네.
아, 근데 위에 멋있다. 위에 한번 걸어보고 싶은데요.
네.
아무도 없는 걸 봐서는 막아놓은 것 같아요.
저 막아놨어요. No entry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
눈이 정말 좋으시네요.
제가요 1.5예요. 안경 쓰고.
일단 오늘 날씨가 좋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어요.
네. 네.
여기도 우산 쓰고 다녔으면 조금 승질이 났을 것 같은데.
<laughs> 좋네요, 날이요.
인도 여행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인도요?
어떠셨나요?
너무 좋았어요.
뭐가 좋았죠?
너무너무 편하게 진짜. <laughs> 저는요, 진짜 못 걸어도 5,000보 이상 못 다녀요.
네. 아, 그쵸. 출근해서요.
네, 어제 근데 1,800보가 <laughs> 걸었더라고요.
네.
여행 와가지고 1,800보가 말이 되나요?
1800보 중에 일부는 차가 덜컹거리면서 올라갔을 수도 있어요.
충분히 일리 있는 말씀이십니다.
네. 네. 이 문양이 정말 예쁘네. 드무? 드무일까, 밥통일까, 우물일까 셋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드무.
다람쥐가 있어요.
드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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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무. 이것이 바로 드무래요.
확인해봅시다.
자, 보세요. 쿠킹팟인지 드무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드무라고 써있나요?
탱크.
아, 탱크 bathing.
목욕물인 것 같아요. Monolithic tank was.
목욕을 위한 탱크였나 봅니다.
아.
드무가 아니에요. 이것은 bathtub이에요.
야한, 베스트. 여기에서 목욕을 했었대요. 25피트. 지름 8피트.
8피트면 대략 얼마나 될까요?
페르시안 이렇게 보면서
한 2m?
자한그루? 제 이마가 탄 것 같은데 될까요? 저 벤치 한번 앉아.
길은 아시나요?
길이요?
네.
이렇게 나가면 되지.
벤치 한번 앉아보실래요?
네. 앉아는 드리죠.
네? 절 위해서 앉아주시는 건가요?
그럼요. 저 짜증나고 덥고 다람쥐야 안녕.
네.
뛰어, 뛰어, 뛰어.
다람쥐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다람쥐가 네.
다람쥐가 굉장히 많아요.
노래도 멈췄어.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사랑해.
왜요?
동영상이에요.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사진.
버리는 시간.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